안녕하세요. 오늘은 탈것 시스바르그라는 거 탈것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멋지죠? 처음 보는 툴 같은데요. 일단 지역은 아즈카이트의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에 아즈카이트의 이쪽 보시면은 마을에서 오른쪽 약간 밑에 타카스를 잡으면은 타크카스의 피가 든 유리병, 요 캐템을 얻어야 돼요. 네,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젠탐은 6시간에서 7시간 사이. 그래서 젠탐이 좀 길어서 먼저 잡았을 때 시간을 알아야 좀 더 편하게 오래 캠핑 안하고 잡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캠핑하고 있죠? 이게 고저차가 있는데 땅이 보시면은 여기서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. 밑에는 아니고 위에 보면은 언덕 같은 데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쪽이거든요. 그래서 잡으면은 퀘템을 주는데 그거 가지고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것은 아직 제가 못 먹었기 때문에 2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뿅.